우리 집에서 십 년 넘게 살다가 이사온 능소화입니다. 자작나무에서 이사온 능소화가 이렇게 꽃을 피웠네요. 이 능소화는 자작나무에서 살다가 어, 원주 허브팜으로 이사 왔던 거예요. 그런데 작년까지도 꽃을 안 피우고 몸살을 하더니 올해는 이렇게 꽃을 활짝 피웠어요. 기둥에 짝짝 발을 붙이고 잘 올라갔네. 연못에 왔어요. 허브팜 연못에 황금 연꽃이 피었네요. 수련. 오, 저기 핑크색 수련이 있네. 예쁜 수련이. 보러 갑니다. 참. 너무 예쁘죠? 연못으로 들어갈 수도 없고, 아유, 아름다워. 가을을 기다리는 갈대숲이에요. 아직은 푸르름의 갈대고. 으, 강아지 풀이 좀 럭셔리하죠? 이거 좀 종류가 틀린 거야.
아, 예쁘죠? 얘네들은 그 일반 강아지 풀하고 많이 달라요. 더 아름다워요. 또 크고 보랏빛의 솜털이 보실보실 나 있어. 로드베키아.
엄마 저쪽 오빠랑 있어. 이렇게 가면 만나.
이 보랏빛 꽃은 카렌툴라라고 하는 꽃이에요. 카렌툴라. 또 포토다리 골드라고도 하는데, 어, 카렌툴라라는 이름이 더 예쁘죠. 오, 여기 핑크색 카렌툴라도 있네. 오, 너무 청초하고 예쁘다. 핑크 카렌툴라가 있었어요. 이름도 예쁘죠? 카렌툴라. 꿀풀 사이에 서 있는 핑크 카렌툴라 너무 예쁘죠? 청초하고. 푸엽죽도입니다. 이 꽃은. 음, 장마철 지나고 나서도 어, 정, 꽃이 이렇게 싱싱하게 피는 푸엽죽도입니다. 핑크빛 푸엽죽도 아름답죠? 이거는 붉은색 푸엽죽도입니다.
엄마가 해놓은 거거든.
음.
연못 생기기 전에 올라가가지고. 저 분재가 엄청 비싸. 저렇게 크지가 어- 어려워서.
아, 저렇게 이끼랑 저렇게 자란 거에 값어치를 받는데. 전 이 석부작입니다. 내가 만든 석부작. 어, 저 위에 비비추예요. 강아지 풀은 지가 난 거고, 바닥에 깔린 거는 돌나물입니다. 이렇게 연못 가운데 석부작이 놓인 겁니다.